안녕하세요. 저는 20살 박서연입니다. 일단 눈 수술은 앞트임이랑 절개 쌍꺼풀 진행하고요. 코수술은 개방형 코수술에 비중격이랑 귀연골을 사용해서 진행하고, 그리고 매부리 깎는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좀 눈이 작기도 하고 콧대가 아예 없어가지고 좀 많이 밋밋한 인상을 가지고 있는 게 고민이었습니다. 설치류, 햄스터, 쥐, 토끼 이런 좀 이빨 큰 애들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 결과가 좋으려면은 원판이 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개선하고자 지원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첫 수술이다 보니까 부작용 걱정도 되고, 그리고 제가 병원을 잘 선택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들어가지고 이런 곳에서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둥근 이미지를 조금 안 좋아하다 보니까 세련된 그런 느낌을 원하는 것 같아요. 투박한 느낌보다는. 제가 아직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좋은 병원의 기준을 잘 몰라서 그것에 대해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약간 보증된 그런 병원을 연결해 주셔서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눈은 한 번에 오케이를 받았는데 코에서 조금 막혔었어요. 아무래도 코는 조금 더 규모가 큰 수술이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부작용이라든지 위험성에 대해서 걱정을 하셨는데 계속 설득해가지고 어찌저찌 이렇게 되었습니다. 허락해줘서 고마워. 내가 공부 열심히 할게. 아무래도 1인 병원이다 보니까 대리수술의 위험을 조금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고, 그리고 실장님들이 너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 원장님도 정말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 또 안내해 주시고 그러셔서 일단 원장님이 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서 좋았고요. 계속 궁금한 게 있는지 저한테 물어봐 주셨는데 이미 그 전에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딱히 물어볼 것도 없어요. 사실 약간 인라인, 아웃라인도 있고 또 인아웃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것보다 원장님이 잘 정해주시는 대로 하고 싶어요. 저는 제 안목보다 원장님의 안목을 믿어요. 알아서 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잉을 통해 성형한 지 2주 된 박서연입니다. 저는 눈과 코 그리고 볼을 했는데요. 저는 일단 처음에 되게 많이 부어가지고 걱정한 케이스인데요. 점차 붓기가 빠지면서 지금처럼 얄쌍해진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되게 동그라고 밋밋한 인상이었으면 지금은 되게 뚜렷한 인상이 된 것 같아서 한 번 더 만족합니다. 그리고 쇼잉 팀장님께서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병원 원장님과 실장님 또한 되게 친절하셔가지고 갈 때마다 되게 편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상 제 2주차 기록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후기 그리고 기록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